인세영 기자님이 쓰신 글인데 기자로서 너무 화가 났나 봐요. 그래서 이런 기사를 파이낸셜 투데이라고 하는 경제지에서 올렸는데 그 내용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제목이 뭐냐? 부정선거에 눈 감은 대한민국 언론사 사주들에게 고한다. 세죠? 니들은 사람 새끼들도 아니야 라고 하면서 부정선거 의혹이 있으니 진상규명을 한번 해보자는 건데 뭐가 그리 무서워서 필사적으로 기사를 틀어막냐. 부정선거가 있어! 이게 아니라 부정선거 의혹이 있고 또 개표사무소에서 중국인을 고용했다고 선관위 사무총장이 이야기를 하니까 아 이거 좀 뭔가 의심스러운데? 그리고 대법관과 선관위원장과 이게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게 객관적으로 제대로 판단할 수 있겠나? 라고 하는 부분, 그 의혹을 한번 진상규명해보자고 하는 건데 뭐가 그렇게 무섭냐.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하냐, 이월 십일일 헌법재판소에서 엄청난 폭로가 나왔고 이건 정말 큰 거야. 국정원이 조사해보니 중앙선관위 선거 시스템 망 분리가 안 돼 있다. 망 분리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냐, 이게 되게 첨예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망이 분리가 되어야만 외부에서 들어오질 못하는 겁니다. 맘만 먹으면 부정선거가 가능하다고 폭로를 했다. 통합선거인명부 역시 조작이 가능하고 해킹으로 선거 데이터 조작도 가능하다는 국정원 차장의 폭로가 나왔다. 당연한 수순은 뭐냐면 그러니까 서버를 한번 드러내서 검증을 해보자. 이럴 가능성이 있다고 전문가가 얘기를 했고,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보는 게 왜 문제가 되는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분은 이제 언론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뭐냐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심리 과정에서 이런 엄청난 증언이 나왔는데 언론사가 이걸 보도 안 한다? 너네 왜 그런 거냐? 부정선거 파보자 라고 하면 노조가 들고 일어날까봐 무섭냐? 아니면 광고주가 다 떨어져 나갈까봐 그러냐? 눈 앞에 드러나 있는 거악에 눈을 감는 대한민국 언론사들, 그 악의 실체는 부정선거뿐만이 아니라 바로 진실에 눈 감고 불의와 타협한 너희들이야.